아, 야, 이거 케인 왔다. 케인, 케인. 아, 이거 도망가야 돼. 야, 케인이 이걸 와? 치사하게. 여러분들 치사하게 왜 우리 팀만 갱을, 적팀은 왜 이렇게 갱을 오는데? 아, 맞잖아, 님들. 왜 이렇게 쟤네들은 치사하게 자꾸 갱을 오는데? 아, 적팀이 뭐, 뭐만 하면 갱만 와. 여러분, 이게 에이스 견제거든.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이게 에이스 견제거든. 별게 에이스 견제가 아니야, 얘들아. 이런 게 에이스 견제야. 케인이 이 렙 갱을 왔어요. 케인이 이 렙 갱을. 야, 무슨 치사하게 이 렙 갱을 와. 야, 이거 나니까 산 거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었으면 이미 죽고도 남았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오나가 갑자기 앞무빙을 쳤어. 왜 앞무빙을 쳤을까? 내 눈은 못 속이거든. <laughs> 아, 내 눈은 못 속이거든. 케인 방금 왔다가 갔죠? 아, 오케이. 인정이죠? <laughs> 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날 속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니? 어? 아, 거봐, 내가 케인 왔다고 했잖아. 거봐, 내가 딱 케인 왔다고 했잖아, 얘들아. 이제 알겠어? 아, 저, 얘들아, 나는 그냥 척하면 척이야. 야, 얘들아, 나는 척하면 척이야, 얘들아. 살아야 돼. 아니, 근데 벨코즈야. 그거 물려서 죽으면 어떡하냐, 벨코즈야. 아, 이거 서운하다, 이거. 아, 아니, 벨코즈야, 너 거기서 죽으면은 어떡하냐. 야, 여기 우리 제드가 이렇게 잘하고 있었네. 야, 레오나 스킬. 야, 레오나 스킬 샷 어질어질하다, 진짜. <laughs> 야, 레오나 어질어질하다. 야, 레오나 방금, 씨. <laughs> 야, 이거 레오나는 방금 어질어질하다, 진짜. 야, 이거는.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야, 여러분들 일단 지금 무난하게 캐리하고 있어요, 제가. 무난하게 캐리하고 있고. 캐리는 내가 한다, 알겠냐? 아, 저거 잡아야지. 아, 세주야, 너무 깊은 거 아니야? 세주 아니야, 왜 이렇게 깊게 들어갔어? 아니, 세주가 이렇게 깊게 들어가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친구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깊게 들어가가지고. 아, 미치겠네. 이걸 들어와? 이거 세주가 너무 깊게 들어갔어요, 방금. 야, 케인은 아직 진화도 못했냐, 얘는? 얘는 아직 왜 진화도 못했냐? 얘는 뭐야?
이렇게 해서 뒤로 빼면 어떻게 할 건데? 이제 말파이트 이제 궁 쓰죠? 이제 말파이트 궁 날라오고 궁 무서워서 못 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야, 야, 징크스가 근데 킬달로 팔 킬을 먹은 게 말이 되냐, 얘들아? 잘 가시고요. 왜 캐리고요.
적을 처치. 더블 킬.
잡아야 돼. 아, 아쉬워. 저거 잡아야 돼. 아, 아쉬워.
친구가 아니야. 그냥 내
예, 말파이트가 심지어 여러분들 말파이트가 에이피 말파야. 님들 탱 말파가 아니야. 탱 말파가 아니라 <laughs> 에이피 말파였어. 이거 탱 말파가 아니라 에이피 말파야, 얘들아.
생중입니다.
티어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다 말해줬으니까 그냥 그대로 나, 나만 믿고 따라와. 케이틀린 캐리어. 와, 여러분들. 야, 게이틀린으로 이렇게까지 해낸다, 얘들아. 와, 진짜 이건 게이틀린이 아니었으면 못했다, 이거. 그렇지. 한 대씩 푹푹 때려주고. 아, 까비.
적을 처치.
이거거든. 여러분들, 이게 팀플레이거든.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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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당했네, 이거. 아, 씨, 바이. 아, 씨. 아, 이거 바이가 저기 있었네. 아, 씨. 아, 아까워. 빼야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예 미친놈 같아, 바이. 야, 진짜 미친놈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까비. 공 쓰고.
생중입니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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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야. 원래 이렇게 흘러갔어. 원래 진작에 이렇게 흘러갔었어야 됐어. 원래 진작에. 가자. 그래, 진작에 이렇게. 야, 그브가, 어우, 그브 미친놈, 이거. 야, 근데 가렌 나갔나 본데? 얘들아, 가렌 탈주했나 본데? 야, 가렌 이거 탈주한 것 같아요, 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렌이 탈주했네, 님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laughs> 가렌 탈주했어. <laughs> 야, 이럴 때 전, 아, 이럴 때 전체 채팅 한 번 있긴 있어야 돼. 님 그분, 님 가렌 어디 감? 원래 이런 말 한마디가 있긴 있어야 돼. 어, 님 가렌 어디 갔음?
포탑을
아, 이렇게 좀 말 한마디 해줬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laughs> 아니. <laughs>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
여러분들 캐리. 야, 진짜 여러분들 이번 판, 이번 판도 내가 무난히 캐리했다, 진짜. 와, 여러분들 이번 판 내가 무난히 캐리했거든? 여러분 보여요? 이제 골드 원, 골드 가기 직전이거든요, 님들. 이거 보이시나요? 우리도 이 렙인데? 왜? 야, 이거 싸우면 우리 이기거든요? 와, 아, 럭스야, 힘내!
퍼스트 블러드.
럭스야! 아, 이거 럭스가 힘을 못 냈네, 이거. 아, 아, 이거 럭스가 힘을 못 내네, 이거. 아, 너무 아깝다, 얘들아. 전, 전승 한번 걷어보자, 얘들아. 오늘 진짜 전승 해보자, 진짜로.
감사해요.
적을 처
오케이, 나이스 캐리. 여러분, 이거 내가 캐리라고 말해주고요. 캐리. 여러분, 이거, 나, 여러분, 이거 캐리 인정하시죠? 아, 아, 이거 타워가 클릭이 돼. 괜찮아. 지금 나쁘지 않아, 상황. 지금 상황 나쁘지 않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제발, 오! 와. 그렇죠, 이거죠. <laughs> 아, 잠깐, 도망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르블랑 도망가야 돼, 이거.
이번 사건은
적 더블 킬.
아씨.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쉽다. 이거 너무 아쉽고. 어허, 이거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아, 이거 르블랑 왔네. 아,
더블 킬.
상황이 너무 안 좋아. 도와주러 가자. 얘들아, 우리가 먼저 합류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우리가 먼저 합류해야 돼.
와, 럭스 더블 킬 뭐야 뭐야. 너무 좋았지 뭐야.
추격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아군이
아, 괜찮아 괜찮아.
더블 킬.
야, 아니야, 이거 밀어야 돼. 야, 이거 르블랑이 왜 와? 미친놈 아니야.
당했습니다.
아니, 뭔 딜이야. 아니, 뭔 딜이요. 아니, 내가 한 방에 죽어? 잡아줘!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든. 야, 센 거 봐라. 저 미친놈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야, 왜 이렇게 세냐? 야, 안 돼. 야, 설마 이게 역전의 서막인 거야, 얘들아? 설마 이게 역전의 서막인 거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설마 역전의 서막이야, 설마?
되고 있습니다.
야, 우리는 이거 슈퍼 미니언 잡는 것도 힘들어요, 님들. 지금 현 상황은, 야, 역전의 서막이냐? 얘들아, 지금 역전의 서막이냐?
수 없어요.
적을
근데 나는 포기는 없어요, 여러분들. 저는 포기 안 해요. 저는 포기 그런 거 몰라요.
훌륭한 수사관은 침착함을 유지하는 법이죠.
저는 포기 같은 거 진짜 몰라요, 님들. 전 포기 같은 거 모르고요. 오늘 진짜 끝까지 가자, 알겠냐?
그래야지.
이거는 근데 바론 줘야지. 야, 이거 바론 스틸할 수 있어?
원칙대로
니달리! 니달리! 얘들아, 이거 역전의 서막이다, 이거. 얘들아, 이거 진짜. 얘들아, 딱 나다. 얘들아, 각, 각 시계 떴다, 얘들아, 이거.
학살 중입니다.
이거 역전의 서막이다, 진짜. 아.
패배.